여러분 안녕하십니까?
NBS Today입니다.
정부와 국민의힘은 십 일 국회에서 민당정 협의회를 열고 쌀 수급 안정 대책을 발표했습니다. 이번 대책에는 이만 헥타르에 해당하는 밥쌀 재배 면적을 사료용으로 즉시 격리시키는 내용이 포함됐는데요.
당정의 이 같은 발표에 야당은 이미 실패한 이천이십삼 년산 쌀 수급 정책을 그대로 답습한 것에 불과하다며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진주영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정부와 여당이 수확기를 앞두고 쌀값 안정대책을 발표했습니다. 정부와 국민의힘은 십 일 국회에서 민당정 협의회를 열고 수확기 쌀값과 한우 가격 안정대책 등을 논의했습니다. 이날 협의회엔 추경호 국민의힘 원내대표와 송미령 농림축산식품부 장관, 농축산단체 대표 등이 참석했습니다. 당정은 올해 산쌀의 공급 과잉이 불가피할 것으로 예상하고 재배면적 이만 헥타르에 해당하는 밥쌀을 사료용으로 처분해 시장에서 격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햅쌀 약 십만 톤 이상에 해당하는 물량입니다. 여기에 더해 다음 달 통계청이 발표할 쌀 예상 생산량 조사 결과에 따라 초과 생산량이 발생할 경우 추가 격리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올해 수확기 쌀값 안정을 위해서 우선 밥쌀 면적 이만 헥타는 사료용으로 즉시 처분하고 통계청 생산량 발표 이후에 사전격리 이외의 초과 생산량에 대해서 추가 격리 대책을 추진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당정은 수확기 쌀값 안정책과 함께 구조적인 쌀산업 개선책도 함께 발표했습니다. 벼 재배 면적을 보다 효과적으로 조정하고자 재배 면적 신고제와 지역별 감축 면적 할당제 도입 등을 검토할 예정입니다. 당정의 이 같은 대책 발표에 야당은 찔끔 대책, 꼼수 대책이라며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지난 수확기 이후 수차례 반복된 정부의 쌀 매입 대책에도 가격 하락을 막지 못했다며 시장 불안을 해소하기 위해선 과감하고 신속한 격리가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우리는 시장 격리 시점을 놓친 늑장 대처와 의도적 찔끔 대책 및 꼼수 대책인 이십삼 년산 쌀 수급 정책을 그대로 답습하는 것이 아닌가 우려할 수밖에 없다. 정부의 과감하고 신속한 정책 발표와 이행만이 쌀 수급 및 가격 안정을 이룰 수 있다는 점을 절대 잊어서는 안 될 것이다.
농업계에서도 이번 대책이 폭락하는 쌀값을 끌어올릴 수 있을지 의문이라는 지적이 나옵니다. 산지 쌀값은 이달 오일을 기준으로 팔십 킬로그램들이 한 가마당 십칠만 오천삼백육십팔 원을 기록하며 지난해 수확기 이후 십일 개월째 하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통상 칠월에서 구월은 재고 감소의 영향으로 가격이 오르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하지만 올해는 누적된 재고에 더해 쌀 소비마저 줄면서 단경기 가격이 하락하는 이른바 역계절 진폭이 나타났습니다.
쌀값이 계속 반등하지 못하고 역계절 진폭, 이게 좀 이십이 년하고 비슷한 추세인데 여기에 대한 대책이 있어야 되는 거죠. 시장에서 이제 실제 그게 뭐 신호로 받아들일 때, 아, 정리를 이 물량을 상당하게 하니까 이제 쌀이, 어, 쌀값이 반등하겠네, 이런 신호가 가야 되는 거죠.
정부 여당은 쌀 의무 매입이 아닌 선제적 수급 관리로 현장 불안을 조기에 해소하겠다는 입장입니다.
시장을 왜곡시키는 쌀 의무 매입 방식보다는 시장의 기능을 유지하면서도 식량 안보와 쌀 산업의 지속 가능성을 담보하는 책임 있는 정책이 추진되어야 할 것입니다.
한편 당정은 이번 민당정 협의회를 통해 한우 가격 안정을 위한 대책도 마련했습니다. 정부는 올해 한우 수급 안정을 위해 암소 만 마리 추가 감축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엔비에스 진주영입니다.